복순순, 복순순, 토닥토닥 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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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복순순, 복돌돌, 복돌돌, 그루밍 중이었어? 복돌돌. 아, 라면. 여기 또 장난감이 있었네. 복순순, 복순순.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? 응? 비싼 거 사주면 뭐해, 씨. 무슨 박스 포장지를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. 와, 진짜. 그래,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거 하는 게 맞지. 복순순, 복순순, 복순순. 아이고, 이빨이 너무 귀여움. 일로 와봐. 이빨, 이빨, 이빨. 잉. 아이고, 이빨이 안 보여. 이빨, 잉. 어? 잉. 앞니가 거의 없냐? 잠깐만, 얘는 안 귀엽네? 일로 와봐. <laughs> 일로 와봐. 그렇지. 안녕하십니까. 이빨 좀 봅시다. 이빨 검사! 깔끔한가, 깔끔한가? 행, 행. 아씨. 아, 얘 힘이 너무 세, 씨. 어이, 튼튼한 놈. 냥냥냥냥. 에휴, 귀여워. 아저씨 이따 가서 돈 벌고 올게요. 집 잘 지키고 있어. 알았지? 알았어, 몰랐어? 집 잘 지키고 있어. 복순이도 알았지?